정주영 회장이 죽도록 힘들었을 때 한 것 4가지. 현대그룹을 만든 정주영 회장이 죽도록 힘들었을 때마다 스스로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. 화려한 말 대신 단순하지만 깊은 조언 4가지입니다. 첫째, 커피 말고 국밥 한 그릇 먹고 다시 생각해라. 쓸데없는 소비보다 본질에 집중하란 말입니다. 허영보다 체력, 체력보다 현실을 봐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오늘 안 풀리면 푹 자고 밥 잘 먹고 내일 다시 해라. 지친 머리로는 답이 안 나옵니다. 쉴 줄 아는 여유가 오히려 더 빠른 길입니다. 셋째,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. 그는 실패라는 말을 아예 쓰지 않았습니다. 끝까지 부딪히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성장 중인 겁니다. 넷째, 전쟁 말고는 삶을 흔드는 일 없다. 전쟁을 겪은 사람의 관점은 다릅니다. 일상의 고비쯤은 담담하게 넘겨야 진짜 어른입니다. 복잡한 시대일수록 단순한 철학이 힘이 됩니다. 국밥, 수면, 도전, 관점. 이 4가지만 지켜도 인생의 웬만한 파도는 견딜 수 있습니다.